자, 그래서 자아는 다시 그 역할이 매우 한정되어 있습니다. 무엇이냐? 생존과 번식이죠. 다시 말하지만 자아는 이 창조주에 의해서 명령을 받은 거예요. 생존하고 번식하라. 성경에도 있죠. 성경에도 똑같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생존하고 번식하라. 왜? 그래야 이 창조주의 본래의 의도, 즉 자기 체험이 멋있게 일어날 수 있다 이 얘기죠. 이렇게 자아는 생존과 번식, 즉 육체의 생존과 번식, 즉 자기 개체는 생존으로서 유지되고요, 번식을 통해서 계속 지속성을 가지게 되죠. 이러한 역할에 한정된 자아에게 예를 들어 뭐 깨달음을 추구하라라든가, 뭐 깨닫는 체험을 해야 된다라든가, 너를 희생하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희생하라라든가, 심지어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라. 아니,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생존이 불가능하고 번식이 불가능한데 어떻게 이것이 가능하겠습니까? 즉, 우리는 이 기본 사실, 아주 베이직한 이 진실을 전혀 도외시하기 때문에 이러한 오류에 자꾸 빠진다 이 말이죠. 스마트하게 분별해 내야 됩니다. 자아의 역할이 무엇인지, 그리고 의식의 정체와 위치가 무엇인지에 대한 이해와 믿음만 일어난다면 사실은 아무것도 할 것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수없이 노력하고, 잘못된 노력이죠. 오해에 의한 잘못된 노력에 의해서 우리는 고통과 공포를 맛보게 된다 이 말이죠. 자, <clears throat> 분명히 해야 합니다. 자아는 깨달음, 체험, 사랑, 희생 있는 그대로 뭐 자아가 변해서, 즉 중생이 변해서 부처가 되고 이런 것은 역할이 아닙니다.
매뉴얼에 없어요. 자아 사용 매뉴얼에 이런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자아를 가지고 이런 것을 하려고 하면 안 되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이 성각, 성현들의 말씀을 잘 귀담아 듣고 그것을 그냥 아하 그렇구나 라고 크게 한번 되돌이켜서 이해하는 걸로 이해하는 그것이 돈오다라고 100번, 1000번, 10,000번, 10만 번, 100만 번 이야기해도 과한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그러면 이 깨달음, 체험, 뭐 사랑, 희생, 있는 그대로 부처 이런 것은 무엇이냐? 이 역할은 자아가 아니고 이쪽 역할이죠. 한마음 내지 의식의 역할입니다. 의식의 다른 이름이 바로 깨달음이죠. 의식의 한자가 각이잖아요. 각. 깨달을 각이죠. 시각, 청각할 때 이 각. 의식은 그냥 깨달을 필요가 없죠. 의식이 그냥 깨달음이고요. 의식이 소위 말하는 깨달음 체험이고요. 의식이 그냥 사랑이고요. 의식이 희생이고요. 사실은 희생이 없죠. 그냥 자기 사랑을 희생이라 합니다. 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고 있는 그대로 있는 것, 그것이 그냥 의식입니다. 부처가 의식이고요. 하나님이 의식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의식이고 모든 선지식과 선현성각이 의식이고 여러분 모두가 의식이고 우리 모두가 의식이다. 여기는 인간만 포함되는 것이 아니고 모든 동물과 식물, 곤충, 바이러스, 무생물 전체가 의식이다. 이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할 일은 무엇이냐? 전혀 없죠. 우리는 이미 의식으로서 자아를 사용하고 있죠. 그러니까 쓸데없는 일을 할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우리는 이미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아닙니다. 있는 그대로 그냥 있는 거예요. 제발 무엇을 하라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라, 받아들여라. 이거는 명령문이잖아요. 그리고 일종의 조건입니다. if죠, if. 그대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그대는 깨달을 것이다. 혹은 모든 현실 문제가 해결될 것이다. 이것은 조건절이잖아요. 어떤 조건을 부여해서 조건이 성취되면 어떤 결과가 있다. 이것은 모든 성현들이 엉터리라고 얘기한 거잖아요. 의식, 진실, 아뇩다, 반야바라밀은 조건이 아니죠. 무조건이 돼야 되죠. 조건이 붙는다면 그것은 별 의미 없는 세상의 이 꿈속의 일이고요. 그것은 자아에게는 중요하죠. 우리의 다른 역할인 자아에게는 만약 네가 열심히 공부한다면 시험이 합격할 가능성이 높다. 이것은 건전하고 좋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생사 문제, 우리의 진정한 정체를 지금 찾아 나선 분들이 이 조건에 자꾸만 얽매인다면 이거 엉터리잖아요. 육조혜능께서도 선정을 닦아서 해탈을 한다. 만약 네가 수행자로서 선정을 닦는다면, 즉 열심히 공부하고 수행한다면 부처가 된다. 이것은 엉터리라고 했잖아요. 육조혜능의 말씀이 우리는 우리 본래 정체가 이미 완성돼 있고, 다만 이 완성 안에서 완성을 누리기 위해서 이러한 의식 도구를 고안해 내었다라는 것이 육조혜능의 말씀이다 이 말이죠. 조건적인 이야기들은 전부 <laughs> 자아 관점이기 때문에 자아의 입장에서는 옳죠. 그러나 이 진실을 목말라 찾고 생사 문제를 해결하고 그래서 고통과 공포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분이라면 이 자아 기준의 모든 조건적인 이야기들은 잘 좀 새겨 들어야 한다. 새겨 들어야 된다는 말은 맹목적으로 따라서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이 반야바라밀에 의지해서 이러한 말들을 잘 판단할 수 있어야 한다. 물론 여러 가지 방편으로 이런 이야기를 한다 쳐도 좋지 않습니다. 좋지 않죠. 이런 이야기는 좋지 않다. 이렇게.